고린도 교회로 시작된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연보의 문제가 좋게 인식이 되어져서 마게도냐 지역의 교회들에게도 들려지게 됐고, 그들은 극한 어려움과 환경 속에서도 자기 자신들이 드리기를 힘썼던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많은 환난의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했다라고 하는 것이 마게도냐 교회가 취하고 있었던 하나님께 드림의 태도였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힘대로 해야 된다는 것이고 자원해서 해야 된다는 것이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마땅히 하나님 앞에 넉넉함으로 드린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런 드림과 더불어서 그러면 어떻게 이 연보를 관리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문제로 좀 보기를 원합니다. 디도라고 하는 한 사람의 이름이 기록이 돼 있고, 그리고 또 한 형제, 또 다른 형제, 그래서 디도를 포함하면 세 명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에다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제가 유독 눈에 들어왔던 것 가운데 하나는 이십 절 말씀이었습니다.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고린도 교회도 연보에 힘을 썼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거액의 연보라고 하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시작을 했고 일 년여 멈췄다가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마게도냐 교회가 이렇게 행하고 있다, 그러니 너희도 이렇게 행하라고 하는 말을 받았을 때 이 말을 고린도 교회가 잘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그들도 어땠습니까? 거액의 연보라고 표현할 만큼 힘에 넘치도록 자원해서 하는 말을 받았을 때 이 말을 고린도 교회가 잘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거죠.
행하라고 드리는 결과를 가져왔다고 보게 됩니다. 그런데 왜 이런 말씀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제가 동역자라고 하는 개념으로 말씀을 보게 되는 것은 연보와 관련해서 특정한 몇몇의 사람들이 기록이 되고 있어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그들도 어땠습니까? 거액의 연보라고 표현할 만큼 힘에 넘치도록 자원해서 하는 말을 받았을 때 가져왔다고 보게 이 말을 고린도 교회가 관리하면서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을 해야 되는 일련의 과정이라고 하는 개념, 그리고 또 그 중심에서 너희는 이렇게 하라고 권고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삶의 태도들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성도들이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 진실되이 쓰이느냐, 아니면 정말 원하고 뜻한 것과는 다른 부분에서 혹은 부정하게 이렇게까지도 쓰일 수 있다는 것을 감안해 본다고 하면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동역을 해나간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라고 보여집니다.
드리는 이 연보의 관리 또는 이 연보를 잘 그런데 왜 이런 말씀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제가 동역자라고 그들
그래서 오늘은 연보와 관련한 일꾼에 관계된 내용으로 좀 살펴보기 원하고, 마지막 부분에서 그러면 이렇게 하라라고 하는 몇 가지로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십칠 절에 보면 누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까? 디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십육 절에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라고 하는 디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라고 하면서 디도와 함께하는 또 다른 한 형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이 절에 보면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라고 하는 또 다른 한 명의 형제. 굳이 숫자적인 표현을 해본다고 하면 최소한 이 세 명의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가 연보하고 있는 것을 잘 돌보고 관리할 책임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에 갔다는 거죠. 물론 거기에는 사도 바울이 그렇게 보냈어요. 그런데 그렇게 보냄받는 사람 가운데 디도는 자원함으로 갔다. 그리고 또 다른 형제, 또 다른 형제들은 바울이 그들을 권해서 디도와 함께 동행의 걸음을 걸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 대한 말씀이 어떻게 기록이 되냐면 지금 표현한 그대로 십칠 절에 보니까 자원하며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갔다라고 말해요. 그런데 그 자원이 뭐예요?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그러니까 아무 근거 없었던 게 아니에요. 뭔가 지금 고린도 교회에 가야 된다라고 하는 필요가 알려졌고 그 말을 접하게 됐을 때 바울은 간절하여 그럼 내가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의 자세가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되고, 그리고 십팔 절의 말씀에 보니까 다른 형제에 대해서는 뭐라고 기록되고 있어요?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복음이 분명한 사람이었고 그 분명한 복음으로 인해서 교회들이 이 사람을 칭찬함으로 인해서, 즉 칭찬받는 자가 그 자리에 함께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누구에게라도 인정을 받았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리고 십구 절에 보니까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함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다라고 표현하면서 은혜로운 일을 돕는 사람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서 연보의 문제가 됐든 또 다른 사명, 사역의 문제가 됐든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져야 되는 것은 주님의 일과 관련해서 자원함과 복음의 분명함이 있어야 됨과 은혜로서 서로 힘을 모아서 이 일을 감당해야 될 사람들이어야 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소리를 조금 부드럽게 해줄 수 있나요? 계속해서 이런 증세가 나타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몇몇의 사람들, 디도를 포함한 몇몇의 사람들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 인정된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십삼 절로 더 가보면 이렇게 말하죠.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동료요, 동역자요, 그리고 교회로 볼 때는 그들은 사도라는 거예요. 사자 또는 사도. 그리고 그들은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일을 감당해 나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되어지는 사람들이 서로 간에 한 마음과 한 뜻을 이루어서 주의 일을 감당해 나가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고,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이 모두가 다 믿음의 사람으로 자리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바울은 선한 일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 거액의 연보를 그들에게 맡겨서 그들이 그 거액의 연보를 잘 관리하고 돌볼 수 있는 길로 만들어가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고 하면, 그렇게 본다고 하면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모든 사람들은 엄밀히 말해서 동역이라고 하는 사명의식을 가지고 함께 나갈 수 있어야 되는데, 바로 이 자리에 함께하는 우리 모두는 다 신실한 믿음의 동역자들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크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립니다. 간략하게 정리해서 마칠게요. 첫째, 주의 일에 자원하자는 겁니다. 신실한 동역자들은 주의 일에 자원하는 사람들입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억지로 행하는 자들이 아니라, 인, 드림도 우리가 이미 보았듯이 인색함으로나 억지로가 아니라 뭐예요? 자원함이라고 표현되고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해 나가는 신실한 동역자로 살아가는 것도 오늘 우리는 자원하는 가운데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표현은 어떨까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이 일에 헌신할 사람, 그래서 굳이 손을 든다면 누구라도 저요, 제가 하겠습니다, 저에게 맡겨주세요 라고 그렇게 자원하여 나갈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교회의 일은 그렇게 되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억지로 맡겨지면 어떨까요? 나 감당 못하겠다는 거죠. 나 그만한 믿음 없고 나 감당 못하니까 그런데 나에게 억지로 하라고 했으니까 그 책임 나에게 없다. 이렇게 하고 회피하는 경우도 우리의 삶 속에 없지 않아 있습니다. 물론 좋은 측면으로 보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나는 못한다고 하지만 정작 맡겨줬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와 더불어서 그러한 일을 잘 감당해 나가는 경우가 있기도 하고요. 조금은 좀 우스운 이야기가 될지 몰라도 이런 경우도 있어요. 충청도 사람들이 그렇다는 얘기를 종종 듣기도 하는데 얼마 전에도 어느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 분이 자기에게, 목사님에게 아우 저 그거 못한다고 못한다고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맡기지 않았더니 나중에 알고 보니까 못해서 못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뭐예요? 맡기지 않으니까 이제 결국은 서운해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들어봐야 된다. 그리고 몇 번은, 몇 번은 다시 권해보고 권해보고 해야 된다. 이런 소리를 들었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아이고 저 못해요 라고 하는 말 한마디 들은 것으로 끝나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럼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사용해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자원할 수 있는, 지금 디도의 경우가 그랬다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디도가 자기가 간절함으로 받아서 자원하여 지금 고린도 교회 너희에게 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의 일을 감당해 나갈 때 자원함으로 감당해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억지로 행하면 되는 일 없습니다. 억지로 하면 기쁨도 없어요. 그러나 조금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감당해 나가겠다라고 하는 마음과 정신을 가지고 임하면 선한 결과들을 가져올 수 있고, 그렇게 감당해 나갈 때 육체의 피곤함은 영적인 부분에서 넉넉히 채워지고 감당해 나갈 수 있는 힘과 위로를 경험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두 번째, 신실한 동역자는 주의 일에 조심해야 합니다. 주의 일에 조심하라. 그 말씀은 어디에서 나오냐면 이십 절에서 나와요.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어, 사실은 교회가 주님의 일을 행한다 또는 주님의 일이다 하는 부분에서 우리는 그냥 주님의 일은 복음을 전하면 되는 것 정도로만 그렇게만 생각한다면 그냥 우리가 복음의 확신만 있으면 되어질 일이지만, 사실은 교회의 일이라고 하는 것, 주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경제적인 부분이 부득이 따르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즉 주님의 일은 물질적인 것과 연관이 돼 있어요. 그러면 이럴 때에 이미 드림의 문제는 지난주에 보았으니까 그것은 접어두고 오늘 우리가 물질에 얼마나 깨끗하냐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디도와 함께하고 있는 이 형제들이 지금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해서 조심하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자의적으로 이 물질을 쓸 수도 있겠고 거짓되이 행할 수도 있다고 본다면, 그리고 정당하게 바르게 쓰여지지 않으면 비방거리밖에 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의 재정의 문제는 사실은 일절 깨끗함으로 쓰여져야 될 필요가 있고 항상 투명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어딘가에 조금도 거짓이 끼어서는 안 됩니다. 진실됨 자체여야 되고 깨끗함 자체여야 합니다. 그리 되지 못하면 반드시 문제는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세상에서 흔히 쓰는 사회적인 방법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 또는 주님께 드려진 헌금, 연보에 대해서 함부로 다뤄지지 않아야 되고 세상 방법으로 다루어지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깨끗함, 언제나 투명함은 꼭 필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물질에 깨끗한 사람이 결국은 신실한 일꾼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표현하기는 참 부끄럽습니다만 간간히 문제가 됐던 제가 아는 주변의 어떤 분들 같은 경우도 교회 건축과 관련해서 세상법에 문제가 돼가지고 어려움을 겪었던 분들을 제가 간간히 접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큰 돈이, 많은 물질이 손에 잡혀 있다 보니까 이게 의도적으로 나쁘게 활용하려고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나도 모르게 그렇게 쓰인 부분이 있기도 했을 거고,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었고, 또 어떤 분들은 아예 그것이 하나의 기회 탐욕이 돼가지고 탐욕이 돼가지고 교회의 재정을 내 소유처럼 여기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더라는 겁니다. 이런 표현을 해도 될까요? 우리 교단의 총회장으로 지내셨던 분 중에 한 분은 이제 교단의 어떤 건물과 관계돼서 큰 공사를 하게 됐을 때, 그리고 옛날은 이게 그냥 통용이 되던 시대였다라고 그러는데요. 그 얼마의 큰 금액을 이제 이 총회장님한테 건설회사에서 드린 거예요. 그렇게 드렸는데 그게 사실은 뭐 통용된다고 하더라도 정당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이분이 그것을 받아서 그대로 넘겼어요. 그때 그분에 대해서 인정됐던 것은 사실은 그만큼 큰 돈이면 마음에 유혹이 되기 쉽고 넘어가기 쉬운데, 그리고 말 그대로 그냥 보통 통용되는 것처럼 여겨졌기 때문에 속된 말로 입을 싹 씻으면 그만인데 그리하지 않았다는 거죠. 굉장히 존경스럽게 그분을 여기게 됐습니다.
사실 그래야 됩니다. 오늘 우리 안에 자칫하면 조금 큰, 큰 상황이 되어지면 그거에 넘어지고 무너지는 일들이 얼마나 종종 있는지 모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돈에 철저하게 깨끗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어떤 방법의 융통성을 발휘해서 움직이기도 하지만 그 융통성이 허용되는 범위 안에서의 융통성, 즉 물질을 그릇되이 쓴다는 것이 아니라 더 원활하게 쓰이는 방법에서 활용을 해본 적은 있습니다만 개인적으로 어떻게 취해보려고 하는 마음은 갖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배웠던 것 가운데 하나는 이런 경우였어요. 이런 표현 해도 괜찮을까요? 예를 들면은 생각지 않은 부분에 누군가가 저에게 양복 한 벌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양복 한 벌을 해주면은 이 양복 값에 대한 십의 일조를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그런데 어찌 보면은 내가 지금 필요치 않은 물질을 내놔야 되는, 드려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근데 금액을 한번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이해를 돕기 위한 겁니다. 백만 원짜리라고 생각해 봐요. 어유, 그러면 내가 이 십만 원 내놓는 게 편치 않은 거예요. 즉 금액적으로 작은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 드림에 인색해서가 아니라, 그러면 어떻게 해보느냐? 내가 평소에 양복을 사 입으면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선에서 양복을 사 입는다. 그러면 삼만 원이나 오만 원, 즉 내 기준에서의 그만큼의 십분의 일을 구별하여 드리는 태도를 가지면 좋다라는 거죠. 저는 금년, 작년이네요. 작년 마지막 주에 일정한 부분의 정기적인 수입 외의 것에 대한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십일조는 왜 드리게 됐냐면 저도 모르게 어딘가에서 부수적인 수입이 발생이 될 수도 있고 그때 구별해 놓지 않으면 깜빡하고 적은 액수다 보니까 때로는 그냥 잊어버리고 지나는 경우들이 있기도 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모를 것 때문에, 물론 다 드렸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정규적인 교회를 통해서 사례가 되는 것은 다 드리죠. 그거 안 드리진 않습니다만 그 외에 다른 모양으로라도 혹시 생겨진 게 있는데 미처 드리지 못한 것이 있지 않을까 싶으면 혹시라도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십의 일조의 개념에서 벗어날까 하는 조심성 때문에 그래서 얼마의 금액을 늘 모아왔던 것과 더불어서 드리게 됩니다. 어떤 때는 천 원이 모아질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모아서 드리는 경우, 그렇게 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혹시라도 소홀함이 생기지는 않을까, 그런 것들은 있지 않았나를 돌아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깨끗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신중하게 조심스럽게 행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주의 일은 늘 조심스럽게 감당되어야 되고, 특히 오늘 주의 일의 조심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는 물질과 관련해서 조심해야 됩니다. 교회 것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것 우리가 함부로 할 수 없고요. 내 개인의 어떤 사적인 유익을 위해서, 이익을 위해서 쓰여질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실한 동역자로 세워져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사람들은요, 다른 누군가를 책 잡으려고 하는 것도 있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넘겨짚어 보려고 하고 추측해 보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문제들이 생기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라도 오늘 우리는 더더욱 다른 사람들에게 책 잡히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넘겨짚어서 너 이러지 않았어? 라고 하는 말조차도 들려지지 않도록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일한다고 다 믿어준다는 거 아니에요. 좋은 일 하니까 다 좋게 보는 것 아닙니다. 다 믿어주는 것 아닙니다. 사람들은 그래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신실한 일꾼 동역자로 세워진다면 무엇보다 주의 일에 조심하고 사람 앞에서 조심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주의 일꾼들은 격려하고 자랑하라는 겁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디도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이 말을 들을 때 디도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자, 이렇게 말하는 사도 바울은 교회가 알고 있어요. 근데 디도에 대해서는 모른다. 아니, 저, 저 누군지도 모르는 저 사람이 우리한테 와서 연보를 받아갔다가 예루살렘 교회로 전달한다고? 혹시 이렇게 생각해봐요? 그럼 여러분 같으면 디도가 누군지 전혀 모를 때 그 사람에게 선뜻 맡겨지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디도를 자랑하는 거예요. 그냥 표현하면 그죠. 그 사람은 믿음에 신실한 사람이다. 돈에 깨끗한 사람이다. 저 사람이면 우리말로 팥으로 메주를 쏜다 해도 믿을 만한 사람이다. 그러니 안심해라. 그리고 그 사람은 너희의 영광이고 자랑이다. 주님도 그를 통해서 영광 받고 계신다. 그리고 디도도 교회의 사도, 사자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내 동역자다. 그러니 내가 간 것과 동일하다. 그러니까 나 믿고 그에게 맡겨라. 이런 의미가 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무슨 말이겠습니까? 너희의 안에 사랑 있는 것 그렇게 행함으로 보여줘라. 내가 너희를 자랑한 것 그들에게 그렇게 행함으로 그 자랑이 증거가 되게 해라. 그런 거죠. 관계가 중요한 겁니다. 믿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 사역자들 믿어주십시오. 그리고 격려해 주세요. 그리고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그 사랑의 증거를 나타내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굳이 사역자들 뿐이겠습니까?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중직자들 믿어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해 주고 할 수 있게 해주시고, 교사들, 자녀들의 책임, 자녀들을 책임지고 가르치는 그들, 그들의 믿음의 장성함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진리의 말씀에 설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고 그들의 말 한마디 가르침 하나하나가 자녀들에게 신앙이 아름답게 전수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믿어주는 것, 격려해 주는 것 필요합니다. 목사에게 하는 것, 그 중에 한 부분을 가르치는 사람들 또는 교회 사역자들, 그들에게도 풍성하게 베풀어주고 나눌 수 있는 삶의 모습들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의 일꾼들을 격려하고 자랑하는, 그래서 정말 동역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오해 마세요. 목사의 동역자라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각자의 동역자입니다. 이 밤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서로 서로는 동역자가 되어주는 것이고, 서로 서로는 사랑의 대상이 되는 것이고, 서로 서로는 자랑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 나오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자랑이잖아요. 그죠? 여기 앞에 자매가 자랑이고, 선생님이 자랑이고, 형제가 자랑이고, 전도사님이 자랑이고, 그렇게 해서 주님의 일을 아름답게 이루어 나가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바 교훈을 따라 주님 앞에서 신실하게 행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는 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와 주로 믿는 믿음 안에 있고, 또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해 나가는 자로 서 있을진대 자원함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는 신실한 동역자 되게 하시고, 일절 깨끗함으로 삼가 조심하는 믿음의 동역자들 되게 하시고, 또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며 세워주는 동역자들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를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